<clears throat> 제가 좋아하는 비디오 게임? 비디오 게임? 그 인터넷 게임 얘기하시는 건가? 저는 요즘에 게임을 잘 안 해요. 원래는 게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배그 진짜 진짜로 미친 사람처럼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합니다. 게임을. 저랑 게임 안 맞냐고요? 저 게임 좋아. 저 원래 재능 약간 재능 캐릭터예요. 게임 할 때. 어 그리고 또 제가 또 게, 한 게임 하잖아요?
게임을 하죠.
네, 그쵸. 게임을 해요. 네, 게임을 그냥 게임 잘해요.
게임해요.
로그인하는 거 좋아해요. 네. 그런 거 좋아하는데 어, 이 친구도 잠을 좋아하는 시간 말고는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고 저와는 다르게 좀 잘한다고.
로그인하는 것만 좋아하는데. 네. 어.
진짜로. 근데 요즘 게임이랑 제가 안 맞아서 그래요.
형원이는 자타공인 모두가 인정하는 게임 허접이에요.
아 진짜.
허접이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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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에서 허접이라니.
기현아, 카메라가 몇 대인데 허접이
근데 이제 사전에 있는 말이니까 나쁜 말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
욕 아니야. 허접 사전에 있어. 어.
아, 저도 오랜만에 허접을 만나가지고. 그래. 기현이.
저 서든어택 할 때까지 진짜 되게 에이스였어요. 아, 여기까지 또 라떼 같네. 위닝! 컴퓨터로 위닝 했으면 애들 진짜 다 끝났습니다. 내가 이 조, 터치 이거 패드 조작을 잘 못해서 그렇지 컴퓨터였으면 끝났어.
형원 가나요?
떨린다. 세게 때려.
가나요?
맞고 넣어주세요.
갑니다.
고! 자, 형, 아, 빨간불. 아, 형, 내가 돈을 내라는 거라고요.
오예. 오예. 야, 두 번씩.
왜 이렇게 나와? 왜 이렇게 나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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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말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니, 형원이 일 등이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신기록, 신기록,
신기록, 신기록, 삼백삼십이고 신기록으로 올라갔어요.
신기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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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록.
천안 삼거리에 신기록.
천안 삼거리에
천안 삼거리
천안 삼거리에 신기록 세웠어요. 신기록.
여기 깨고 싶은 분들은 여기 와서 삼백삼십 점 넘으시면 돼요.
야, 이게 뭐야?
오케이!
대박, 대박. 전설의 대박.
어떻게 진지하게 가?
진지하게. 화이팅, 화이팅. 고수팀 화이팅!
나 진지하게 한다.
화이팅!
나 진지하게 한다.
오케이. 좋아. 성류가 뭔지 보여주란 말이야.
형원아 지금 고수 복장이야. 논, 딴, 논, 딴.
오, 좋아, 좋아.
딴, 딴.
좋아. 와우.
어, 잘해, 뭐야?
잘해.
야, 잘해, 잘해.
와, 와.
야, 잘해, 뭐야? 와. 야, 진짜.
야, 야, 사십 콤보야! 야, 에너지 풀이야.
와, 와, 이거 진짜 박수다.
와, 박수 한번 해. 야,
너 좀 놀았구나?
야, 잠깐만, 누가 이겼어? 우리야, 우리, 우리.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어, 오케이!
오케이!
Absolutely perfect.
십팔.
아, 민혁 게임이 안 되네.
맞지?
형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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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원이 형원이. 형원아! 형원이 어디 갔어? 채형원! 끝장 봐야지.
오, 왔다! 왔다!
왔네, 왔네, 왔네.
Come on! 보여줄게.
야, 너 면허는 있니?
작전이 필요 없어요, 솔직히.
오, 기현이. 오.
지금 되게 평온하다.
인사이드, 인사이드, 그렇지, 그렇지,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네.
기어 바꿔야 돼.
기어 바꾸래, 기어 바꾸래.
아니, 아니, 그 뒤로 나신 거고. <laughs>
오, 인코다, 인코다.
그렇지. 올려, 기어 올려, 기어 올려, 기어 올려, 기어 올려. 다시, 다시. 아바타! 아바타사사! 아사사사!
아, 이렇게 하는 건데. 아, 괜찮았다. 괜찮은 게임이었다.